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요한복음 15장 1절에서 8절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15장 1절에서 8절 말씀입니다. 제가 말씀을 천천히 두 번을 읽겠습니다. 나는 참 포도나무요 내 아버지는 농부라. 무릇 내가 붙어 있어 열매를 맺지 아니하는 가지는 아버지께서 그것을 제거해 버리시고, 무릇 열매를 맺는 가지는 더 열매를 맺게 하려 하여 그것을 깨끗하게 하시느니라. 너희는 내가 일러준 말로 이미 깨끗하여졌으니 내 안에 거하라. 나도 너희 안에 거하리라. 가지가 포도나무에 붙어 있지 아니하면 스스로 열매를 맺을 수 없음같이 너희도 내 안에 있지 아니하며 그러하리라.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라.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거하며 사람이 열매를 많이 맺나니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이라. 사람이 내 안에 거하지 아니하며 가지처럼 밖에 버려져 마르나니 사람들이 그것을 모아다가 불에 던져 사르느니라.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이루리라. 너희가 열매를 많이 맺으며 내 아버지께서 영광을 받으실 것이요 너희는 내 제자가 되리라. 아멘. 다시 한번 읽으실 때 밑줄을 그으시면서 다시 한번 말씀을 들으시기를 바랍니다. 나는 참 포도나무요 내 아버지는 농부라. 무릇 내게 붙어 있어 열매를 맺지 아니하는 가지는 아버지께서 그것을 제거해 버리시고, 무릇 열매를 맺는 가지는 더 열매를 맺게 하려 하여 그것을 깨끗하게 하시느리라. 너희는 내가 일러준 말로 이미 깨끗하여졌으니 내 안에 거하라. 나도 너희 안에 거하리라. 가지가 포도나무에 붙어 있지 아니하며 스스로 열매를 맺을 수 없음같이 너희도 내 안에 있지 아니하며 그러하리라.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라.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거하며 사람의 열매를 많이 맺나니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이리라. 사람이 내 안에 거하지 아니하며 가지처럼 밖에 버려져 마르나니 사람들이 그것을 모아다가 불에 던져 사르리라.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이루리라. 너희가 열매를 많이 맺으면 내 아버지께서 영광을 받을 것이요 너희는 내 제자가 되리라. 아멘. 오늘 시작한 하루를 주님의 은혜가 여러분의 삶의 자리, 가정, 자녀에게 하나님의 풍성한 은혜가 가득 채 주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수님께서 자신의 능력이 행하신 것에 대해서 제자들에게 이렇게 설명하셨습니다. 하나님이 아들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안에 하나님 아버지께서 거하시고 또 하나님 아버지 안에 그 아들 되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거하실 때 진정한 능력이 나오는 것이라고 말씀에 우리에게 주셨고, 또 제자들에게 그 사실을 지켜 행하게 된다면 그보다 더 큰 일을 하실 것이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서로 안에 그렇게 거할 수 있게 되는 것은 어떻게 설명할 수 있겠습니까? 오늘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해 주시고 있습니다. 참 포도나무의 비유를 통해서, 그 비유를 통해서 우리에게 온전히 설명해 주고 계십니다. 서로 안에 어떻게 갈 수 있는가? 그리고 그 하나님 아버지는 어떤 계획을 가지고 계시는가? 오늘 말씀 통해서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본문 1절에서 4절 말씀을 우리 다 함께 말씀을 읽겠습니다. 시작! 나는 참 포도나무요 내 아버지는 농부라. 무릇 내게 붙어 있어 열매를 맺지 아니하는 가지는 아버지께서 그것을 제거해 버리시고 무릇 열매를 맺는 가지는 더 열매를 맺게 하려 하여 그것을 깨끗하게 하시느니라. 너희는 내가 일러준 말로 이미 깨끗하여졌으니 내 안에 거하라. 나도 너희 안에 거하리라. 가지가 포도나무에 붙어 있지 아니하면 스스로 열매를 맺을 수 없음 같이 너희도 내 안에 있지 아니하며 그러하리라. 아멘. 이 말씀은 참 포도나무와 가지의 비유의 말씀입니다.
먼저 <clears throat> 그 농부의 계획 속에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 비유에 쓴 농부는 누구를 가리킬까요? 바로 하나님을 가리킵니다. 그 하나님 아버지께서 농부가 되셔서 열매를 맺게 하는 이유에 포도나무를 관리하신다는 우리 하나님 아버지십니다. 여기서 말한 포도나무는 들 포도나무 아니라 참 포도나무이니 좋은 열매를 맺게 될 것이라는 것을 말씀해 주고 계십니다. 하지만 농부는 그저 내버려 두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한 나무에 자랄 때 그것이 아무리 좋은 종자나무를 할지라도 그 환경을 잘 살펴주지 않으면, 그 나무를 잘 관리해주지 않으면 좋은 열매를 맺기가 진짜 어렵고, 그것을 알기 때문에 그것을 관리한 분이 바로 우리 하나님 아버지십니다. 그래서 그 참 포도나무는 문제가 없지만 그 가지를 통해서 많은 열매를 맺을 수 있는지 없는지 나오게 되는 것입니다. 특별히 그 가지는 두 가지 방법으로 관리되는 것을 오늘 본문에서 나옵니다. 첫 번째, 붙어 있지 않으면 제거해 버리신다는 것입니다. 붙어 있지 않으려고 하는 나무까지 있다는 것이 아니라 그 근원 대신 나무로부터 양분이니 모든 것을 받기를 차단하는 것입니다. 그것은 지금까지 나온 말씀을 우리가 비유로 해석해 본다면 바로 하나님의 말씀이 있는데 그 말씀을 믿지 않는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 말씀을 믿지 않을 때 우리는 그 참 포도의 근원으로부터 오는 모든 양분들을, 수분들을 놓치는 것처럼 그 가지가 마르게 되는 것처럼 그런 결과가 나타날 것이라고 말씀입니다. 그런 가지들은 농부가 제거해 버립니다. 왜냐하면 그것으로 계속해서 보내려고 양분과 수분을 보내려고 애쓰다가 전체 나무 열매 맺는 것을 손실을 잇는 것에 대해서 알기 때문에 농부는 그렇게 생각을 해서 행동을 하실 겁니다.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크게 생각하는 분이십니다. 계획하는 분이십니다. 우리가 소망하는 것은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온전히 믿고 또한 그것을 사랑하며 그것을 따라 순종하게 되면 우리가 지속적으로 열매를 맺는 가지로 붙어 있기를 원하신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는 말씀입니다. 두 번째, 부정적인 의미에서 가지치기, 다시 말하면 열매를 맺지 못하도록 가지를 잘라버리는 가지치기가 있고, 또 하나의 가지치기는 열매가 맺을 판한 가지인데 장 가지들이 너무 많아 분산된다고 생각할 때 하는 가지치기를 말합니다. 하나님께서 농부이시고 그 농부는 지혜로운 농부입니다. 우리가 나무를 키우고 꾸준하게 관리하는 농부라면 그렇게 하고 있는 것은 우리는 당연히 잘 알고 있습니다. 한 가지에 집중해서 더 많은 더 풍성한 열매를 맺게 하기 위해 장가지를 제거해 버리는 것, 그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우리가 변화될 수 있는 것을 말씀하는 것입니다. 그것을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잘 설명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우리는 온전히 떨어져 나가는 가지가 되지 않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의 장가지들이 우리가 좋아하는 것이 있을 것이고 즐거워하는 것이 또 있을지라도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이 않는다면 더 풍성한 열매를 위해 제거해 버릴 수 있는 그러한 결단도 있어야 된다는 것을 우리에게 경확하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오늘 참 포도의 나무의 비유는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의 안에 거하고 하나님이 내 안에 거하는 것에 대한 비밀을 알기를 원하고 하나님은 우리에게 더 풍성한 열매를 맺기를 원하신다는 그 소망을 알고 하루를 보내는 우리 성도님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계속해서 참 포도나무의 비유에서 대해서 설명하고 계십니다. 5절과 8절 말씀을 우리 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라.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거하며 사람의 열매를 많이 맺나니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이라.
사람이 내 안에 거하지 아니하며 가지처럼 밖에 버려져 마르나니 사람들이 그것을 모아다가 불에 던져 사르리라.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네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이루리라. 너희가 열매를 많이 맺으며 내 아버지께서 영광을 받을 것이요 너희는 내 제자가 되리라. 아멘. 포도나무와 가지의 문제를 우리는 예수님의 말씀을 통해서 한 가지 중요한 사실을 받아들일 수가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살아있는 관계입니다. 나무는 죽어있는 나무가 아닙니다. 참 포도나무요, 열매를 많이 맺을 수 있는 아주 좋게 자란 나무입니다. 그 나무에 붙어있는 가지는 그 가지의 몫을 다하게 되고 많은 열매를 맺을 수 있는 가는 것을 가지고 있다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들의 가능성은 무엇일까요, 여러분? 그것은 자기 자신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 구원을 얻을 뿐만 아니라 많은 사람들에게 그 예수 그리스도를 이름을 전파하여 그 구원의 기쁨을 확장시킬 수 있다는 것입니다. 또한 예수님을 함께 믿는 사람이라면 예수 믿는 믿음이 더욱더 풍성한 자리에 갈 수 있도록 낙심하고 절망하여 그 믿음이 연약해지는 자들을 위로하고 도와주면서 다시 세워갈 수 있는 은혜의 자리로 인도할 수 있는 능력을 가졌다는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를 믿음으로만 그런 능력을 가질 수 있는 것을 우리에게 알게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가 요한복음을 읽고 묵상합니다. 대부분 사람들은 이렇게 말합니다. 큐티라고 말합니다. 그것은 나를 묵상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아버지를 묵상하는 것입니다. 참 포도나무와 가지의 관계에서 가지의 묵상은 무엇입니까? 그것은 바로 참 포도나무를 묵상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참 포도나무를 관리하는 농부를 묵상하는 겁니다. 그래서 큐티에서 그리고 묵상은 삼위일체 하나님 아버지를 묵상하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는 큐티를 하면서 나 자신을 묵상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나의 상처, 나의 후회된 일들, 혹은 나의 자랑할 것들, 그것을 묵상하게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말씀의 본질을 놓치게 경우들이 꽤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가지라는 사실을 기억해야 하고, 우리는 하나님 아버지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 성령 하나님을 묵상하는 삶을 우리는 살아가야 합니다. 그것이 바른 묵상이며, 그럴 때 우리는 우리 자신이 하나님을 닮아가는 존재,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따라가는 존재라는 사실을 확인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할 일은 그래서 한 열매를, 한 영혼을 하나님께 인도하고 구원받게 하는 것, 그리고 힘들어하고 쓰러진 지체를 다시 그 믿음으로 회복하게 하는 것, 그것이 우리가 해야 할 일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 안에 거해서 너희가 그것을 누릴 수 있을 것이다. 즉 우리는 예수님의 안에서 거해야 합니다. 우리의 평생에 예수님 안에 있을 때 우리는 그 참된 열매를 누릴 수 있게 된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가 그것을 거절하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그 안에 아주 슬픈 현실이 있을 것입니다. 우리 6절 말씀을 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사람이 내 안에 거하지 아니하면 가지처럼 밖에 버려져 마르나니 사람들이 그것을 모아다가 불에 던져 사르리라. 아멘. 말씀에 보면 잘라지게 되고 버려지게 되고 말라지게 되고 또한 불에 던져서 태워진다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모든 삶이 그렇게 버려지게 되지길 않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께서 원하신 것은 참 포도나무에 떨어지지 않고 꼭 붙어 있어 많은 열매를 맺는 것입니다. 그 열매는 우리의 업적과 성과가 되지 않을 것입니다. 그것은 하나님과 함께했고 예수와 함께한 기쁨의 결과가 바로 풍성한 열매의 결과들입니다. 사랑하는 우리 성도님들, 예수님에 거할 때 우리에게 행복이 될 것이며 그것은 우리의 진정한 자랑거리가 될 것입니다.
그때 우리는 나를 자랑하는 것이 아니라 참 포도나무이신 하나님 아버지를 영광에 올리는 귀한 시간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는 그 말씀 속에서 샘을 얻게 될 것입니다. 누굴 통해서요? 오직 하나님의 아버지 통해서. 이러한 주님을 더욱더 신뢰하며 승리하는 오늘 하루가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다 함께 기도하실 때 하나님 아버지, 그 말씀 속에서 우리가 평안을 누리고 예수와 함께 있음으로 기쁨과 평강의 열매를 또한 예수와 함께 동행하며 한 영혼을 구원받고 쓰러진 믿음의 형제 자매들이 다시 살아나는 놀라운 은혜를 누리는 하루가 될 수 있도록 우리 다 함께 기도합시다. 또는 아픈 하루에 기도합시다. 김원장 권사님, 김상열 장로님, 유진호 성도님, 오기수 권사님, 그리고 김수훈 청년을 위해 회복을 주시라고 아픈 하루에 기도합시다. 또한 경제적, 물질, 관계, 그리고 마음 아픈 상처 성도를 위해 기도합시다. 오늘은 주일 예배가 있습니다. 이 기도 좀 가지고 우리 다 함께 합심 기도하겠습니다. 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귀한 하루를 허락해 주시고 이 아침 나와 하나님께 기도를 올릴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신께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말씀 속에서 우리의 평안을 누리고 예수와 함께 있음으로 기쁨과 평강의 열매, 또한 예수와 함께 동행하며 한 영혼의 구원을 받고 쓰러진 믿음의 형제, 자매, 여러 이웃들에게 다시 살아나는 놀라운 은혜를 누리는 귀한 하루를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간절히 기도하는 것은 아픈 하루인데 기도합니다. 하나님, 우리 김녕교회 아픈 하나님들에 있습니다. 주님, 하나님께서 함께해 주셔서 모든 것을 주님 앞에 간절히 기도하오니 주여 강력하게 임재하여 주시고 깨끗하게 치료하여 주셔서 경제적 어려운 성도님들, 물질 어려운 성도님들, 관계 어려운 성도님들, 마음 아픈 상처 우리 성도를 위해 기도합니다. 하나님, 모든 것을 주님께 기도하오니 그 모든 어려운 문제들을 그리고 하나님께서 함께 주셔서 해결해 주시고 하나님의 영광을 올리는 우리 성도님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은 귀한 주일예배가 있습니다.
1부, 2부, 그리고 교회학교, 그리고 오후 찬양부터 순서대로 하나님의 예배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모든 것을 주님 앞에 함께 주셔서 모든 예배가 은혜로운 시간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모든 것을 주님 앞에 맡겨드리니 우리와 함께 해주시고 동행해 주시고 우리에게 축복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 은혜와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말씀 속에서 우리가 평안을 누리고 예수와 함께 있으므로 기쁨과 평강의 열매 또한 예수와 함께 동행하며 한 영혼의 구원을 받고 쓰러진 믿음의 형제, 자매, 그리고 여러 이웃에게 다시 살아나는 놀라운 은혜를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김녕교회 환우들에 기도합니다. 그 간절한 마음으로 함께 기도하오니 주여, 환우들에게 머리부터 발끝까지 세포까지 안수하여 그 아픈 곳곳에 강력하게 임재하여 주시옵소서. 깨끗하게 치료하여 주시옵소서. 경제적 마음 아픈 상처, 관계 어려움, 물질의 어려움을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합니다. 주님께서 그 어려운 문제를 해결해 주시고 하나님의 은혜를 맛보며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으로 살아가는 성도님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주일 예배가 있습니다. 1부, 2부, 그리고 교회학교, 그리고 오후 찬양예배, 이 예배를 통하여서 예수님과 동행하는 귀한 오늘 예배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우리에게 축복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를 기도로 시작하여 하나님 앞에 나가오니 우리와 함께해 주시고 늘 우리에게 충만한 은혜를 부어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지금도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